708번 볼게요. 두 근이 1하고 마이너스 2다. 근데 여기 보면 미정계수가 a, b 두 개가 있으니까 근을 넣어서 a, b를 연립해서 풀게요. 자, x에다 1 넣으면 1 더하기 a 더하기 b 마이너스 1 x에다 지금 1 넣은 거예요. 더하기 a는 0입니다. 2a 더하기 b는 플러스 1인데 넘기면 마이너스 1이 되겠죠. 똑같은 방법으로 한 번 더 할게요. 마이너스 2 넣으면 32 마이너스 8a 더하기 4b, 여기 마이너스 2 넣으면 플러스 2가 되겠다. 그럼 요거를 예쁘게 쓰면 마이너스 7a에 플러스 4b는 34니까 마이너스 34 요렇게 나오겠죠. 여기다가 4배를 할게요. 그럼 8a 더하기 4b는 마이너스 4고요. 아래식에서 위의 식을 빼면 15a는 30이 돼서 a 값은 2가 되고 여기다 2 넣으면 4인데 넘기면 b는 마이너스 5가 되겠네요. 그래서 a 값은 2고 b 값은 마이너스 5인 걸 구한 거를 여기다가 다시 넣을게요. 그러면 우린 저 4차 방정식이 2x 4승 더하기 2x 3승에 b에다가 이렇게 넣었습니다. a에다 2까지 넣었어요. 자, 두 근이 1하고 마이너스인데 나머지를 구하라고 돼 있잖아. 그러면 얘는 두 근을 1과 마이너스 2를 두 근으로 하는 2차 방정식을 가지고 있다는 거야. 그러면 x제곱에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1이잖아. 그러니까 플러스 x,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2니까 이걸 이 2차식을 인수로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그럼 뒤에 오는 것만 이렇게 만들어주면 됩니다. 그럼 자, 이제 만들어 볼게요. 여기 2x 제곱 만들어야 되고 x는 일단 적어놓고 플러스 2 만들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1 쓰면 되겠지. 자, 여기서 2x 3승 만들어야 되니까 2x 3승은 자, 요렇게 곱했을 때하고 요렇게 곱했을 때하고 x 3승이 나오는데 여기서 이미 2x 3승이 나와. 그러니까 여기선 더 나오면 안 되니까 얘는 0이어야 돼. 그래서 요게 0x. 그래서 예쁘게 쓰면은 요 4차 방정식은 2x제곱 마이너스 1 요렇게 인수분해가 될 거야. 여기서 나머지 두 근의 곱, 얘를 보면 되잖아. 그래서 마이너스 1이라고 하지 말고 요 앞에 있는 2로 나누는 거 잊지 마세요. 그래서 답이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겠습니다.